안녕하세요, 빠숑루빵입니다. 자, 오늘 <laughs> 이렇게 카메라 앞에 쓴 것은 아 여러분하고 좀 하고 싶은 얘기, 제가 뭐 소소하게 사과할 것도 있고 또 여러분에게 제안할 것도 있습니다. 아 사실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제 영상 아, 원피스 월드컵 때문이에요. <laughs> 아니 이제 사실은 그 원피스 월드컵 보시면서 아, 영상 내용도 그렇고 아, 댓글에 있는 댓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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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부분이 있을 거야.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영상과 댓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월드컵에 참여한 옷을 육십사 개나 뽑아가지고 딱 토너먼트로 막 삼십이 강, 십육 강 가는데 보니까 옷을 고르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댓글에 약간 좀 부정적인, 그리고 약간 좀 비판하는 예, 그런 내용들이 좀 달려 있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제가 어제 그 영상을 올리고 어, 이제 뭐 좀 밥도 좀 먹고 살짝 뒤에 봤는데, 아, 제가 사실은 약간 <laughs> 놀랬대. <laughs> 왜냐면, 아, 댓글 내용도 약간 좀 비판의 내용이 있었지만, 아니, 구독자가 빠져붙더라고. <laughs> 아니, 보통 구독자가 차고 시작하는데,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제 영상을 보고 댓글에, 아, 조금 비판적인 내용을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아니, 구독 취소한 분들, 여러분, 아, 정말 여러분이 진짜 옷을 좋아하는 분들이에요. 그게 생각을 해보세요. 옷에 대해서 진짜 진심이 아니거나 열정이 없어. 아니, 그러면 등수가 몇 등이 되든, 아니, 무슨 상관이야. 내가 저 옷이 좋은데 저 옷이 떨어지든 말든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그 옷이 딱 보고 너무 좋았어. 마음에 진심이 있고 찐이야 찐, 진짜 너무 좋은데 막 떨어져 버리니까. <laughs> 맞아. 그러니까 그 심정이 아 뒤에는 제가 전달이 되더라고요. 마치 우리가 트로트 경영 프로그램 같은 거 봐도 그 어떤 막 내가 생각할 때는 걔가 잘하는데 걔가 막 떨어져 중간에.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그 미스 트롯을 보면서 어떤 여자 어린애가 잘했는데 걔가 떨어지니까 막 안 본다 그러더라고. 또 그러고 또 보대. <laughs> 자, 근데 아무튼 간에 그만큼 이게 진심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너무 허탈한 거야. 그래서 사실은 이게 작은 일이 아닌 거라. 그리고 이거를 그렇게 진지하게 봐주신 분들 저는 너무 고맙다. 첫 번째. 그러면 뭐가 문제냐? 여러분, 이건 순전히요, 제 기획의 실수예요. 완벽한 제 기획의 실수예요. 그럼 어떤 기획의 실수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까지 채널을 이렇게 구성해온 컨텐츠나 영상이나 뭐 패션이나 그런 옷들 스타일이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사십 대, 오십 대가 제일 많아요. 사십 대, 오십 대. 뭐 어느 정도 인생에서 뭐 삶에서 여러 가지로 좀 여유가 있고 옷을 진짜 좋아하시면서 이 멋을 추구하는 분들이거든. 자, 그런데 어제 우리 스태프들은 잘 보세요. 겨우 네 명을 가지고 제가 거기다 또 두 명은 이십 대야. 또 삼십 대 한 명, 또 사십 대 한 명. 게다가 이 사람들은 특정 어떤 상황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직장인들 아닙니까?
이 직장인들은 좀 삶이 타이트하고, 아, 뭔가 여유보다는 이 긴장감이 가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실용적인 옷을 많이 골랐다. <laughs> 자, 그래서 이거는요, 여러분 순전히 제 기획의 실수예요. 이 점을 여러분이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그때 또 우리 스텝이 이렇게 네 명이 다 모이는 시간이 제일 바쁜 시간이야. 한 사람은 손님들 연락받으면서 물건 이거 처리하면서 발송하는 것들을 다 검토해야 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또 우리 고객님들이 이 물건을 잘 받도록 택배를 예쁘게 포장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지금 월말 월초해가지고 우리 재정이 회계를 막 연락하고 막 계산서, 세금 계산서 이거 처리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이제 막 편집해가지고 올리고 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laughs> 아니, 이런 사람들이 붙잡아놓고 제가 한 시간 동안 붙잡아 놓은 거라니까. 오히려 저는 너무 고맙고 지금 미안해. 왜냐면 그 사람들은 자기들 일을 한 시간 더 늦게 하고 가야 되는데, 더 많이 하고 가야 되는데 같이 해준 거거든. 저 처음이잖아, 같이 그렇게 해본 거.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제 기획의 실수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지금 댓글에는 없지만 저희 스태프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했을 때 조금 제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제가 잘못한 거예요. 왜냐면 보통 수입 의류를 우리가 라이브로 하잖아요. 일밤에. 예, 엊그제 밤에도 했고. 그때 보면서 제가 이렇게까지 AILE에르 상품들을 잘 select할 수 있었던 거는, 아니 우리 빠숑님들이 해줬잖아. 빠숑님들이 하나씩 다 골라줘가지고, 아 제가 한 거 맞잖아요. 그랬는데 제가 그걸, 그건 놓친 거지. 그러니까 제가 실수한 거야. 그걸 기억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월드컵도 누구랑 해봐야겠어요? 아니 우리 빠숑님들하고 해봐야지. <laughs> 자, 그래서 예, 이번에 좀 시행착오했다면 이제 완전판으로 한번 가자 이거야. 우리 빠숑님들 데리고, 예, 이제 몰라. 이거, 이거 월드컵 하자고 제가 라이브 딱 열었을 때 몇 명이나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예, 들어와 주시면 제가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막 몇 번, 몇 번, 몇 번, 막 일 번만, 이 번만, 삼 번만 <laughs> 해가지고 여러분 의견대로 가는 거야. 그럼 사람도 더 많겠죠. 여러분이 그동안, 예, 저희 채널에 모여주신 그런 컨셉과 그런 느낌이 있잖아. 그런 것들이 좀 공통적으로 반영될 거 아닙니까? 아, 이번에 내 그 생각을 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자, 일시는 자, 사월 오일 수요일, 이 촬영 날짜 기준으로 내일입니다. 내일 저녁 아홉 시에, 물론 이제 갑자기 제가 공표해서 못 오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거 뭐 제가 봐도 길어도 한 시간이면 끝날 것 같은데, 아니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맞아요. 제가 진짜 육십사 강의 옷들을 저 딴에는 심혈을 좀 기울여서 뽑긴 뽑았거든. 아니 그걸 여러분이 좀 제대로 뽑아주세요. 저희 스태프들도 이걸 말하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 잘 됐다고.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사월 오일 수요일 저녁 아홉 시, 제가 처음으로 수요일날 라이브를 열게요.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세요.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이 월드컵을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이쁜 원피스도 찾을 수 있고, 또 여러분과 제가 또 가장 이쁜 옷들을 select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운이 좋다면 우리가 또 더 좋은 옷들을 진행하게 되고, 여러분들 더, 더 멋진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제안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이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